오늘은 1972년도에 나훈아 씨가 불러갖고 히트한 고향 역 단조 마이너곡입니다. 리듬은 Go Go 리듬이고요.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트레몰로 하모니카는 기본적으로 멜로디와 반주를 같이 하는 악기죠. 멜로디와 반주를 같이 하는 악기예요. 그래서 하모니카에서 반주라고 하면 쿵잣, 그렇죠? 대표적인 반주가. 그래서 멜로디와 쿵잣을 같이 연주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멜로디에 나오는 윗부분하고 잣을 연주하는 윗부분하고 쿵을 연주하는 윗부분이 따로따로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오 하는 퍼커싱을 갖고는 이게 이제 쿵이 잘 안 되죠. 그래서 그림과 같이 입을 편한 상태에서 혀를 힘주시면 안 돼요. 혀를 내밀고 흐 하면 혀 양쪽하고 양쪽 입꼬리 사이에서 호흡이 나옵니다. 호흡 나오는 데가 두 군데죠. 그러면 여기서 우측으로 호흡 나오는 데는 우측 공간은 멜로디를 내는 부분, 악기는 이곳에서 항상 붙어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그러려면 멜로디만 이렇게 부르려면 하모니카의 좌측에 있는 팔도한 쿵 소리가 나오는 부분을 입에서 빼내야 되겠죠. 그래서 하모니카를 바로 부는 게 아니고 좋은 부분은 입에서 빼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모니카에서는 우측 입꼬리하고 혀 우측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서 거기로 멜로디를 부는 것입니다. 우리 여기서 팔도 화음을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론 하모니카 구조상 내부는 팔도 화음하고 마시는 팔도 화음하고 이렇게 간격이 다르지만 우리가 편하게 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사진같이 이렇게 혀를 내밀고 힘주지 마세요. 내밀고 흐 해서 양쪽으로 호흡이 나오게 만드시고 입을 오므리거나 벌리거나 하지 말고, 그리고 하모니카 갖다 대고 불면 정확하게 내부는 팔도가 나옵니다. 다른 의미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걸 일부러 에 하고 입을 벌린다든가 입을 오므린다든가 하면 안 나오는데, 우리가 편하게 이러면 내부는 팔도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맛있는 팔도를 불리면 소리 나는 구멍이 양쪽으로 벌어져 있으니까 입을 더 벌리려고 그러지만는데, 그러지 말고 혀를 더 눌러서 막아줘야죠. 그러니까 내부는 음에서는 세 구멍만 막으면 되는데 마시는 음에서는 다섯 구멍을 막아야 돼요. 근데 다섯 구멍이라야 한 구멍에 6mm 해갖고 3cm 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시는 음에서는 혀를 3cm를 대고 내부는 음에서는 혀를 2cm 정도 대고 이렇게. 자, 다시 이제 여러분들이 마시는 음 아홉 구멍을 생각해도 우리가 한 구멍에 6mm니까 5.4cm예요. 그렇죠? 54mm예요. 근데 우리가 저음례하고 중음례 이거를 다 물을 필요가 없죠. 반반씩 꺾으면 거기서 6mm가 줄어들죠. 그래서 48mm만 물면은 하모니카에서 8도 화음을 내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잘 생각하셔서 한번 자꾸 연습을 해보시고, 또 여기서 이제 쿵자 멜로디는 우측 공간으로 멜로디를 분다고 그랬어요. 쿵자 하려면 하모니카를 우측 멜로디에만 불 때 좌측 하모니카를 입에서 빼냈죠. 그걸 다시 넣어주면은 자연스럽게 8도가 나와. 그게 자연스러운 건데 그걸 일부러 만들려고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자, 다시 그 8도 이런 게 안 되시는 분들은 거울 앞에서 편하게 하고 우측 입꼬리로 하모니카 불, 그러면 하모니카 좌측은 떨어지죠. 그럼 혀가 하모니카에 대려고 가운데로 나가요. 심한 경우엔 가운데에서 우측으로 살짝 쏠리죠. 그러면 좌측 공간은 그냥 열려 있다시피 해요. 그래서 도를 불다가 하모니카를 집어넣은 도팔도가 나오고 그런 연습을 많이 해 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이건 이제 고고 리듬이니까 고고를 좀 연습해 봐야 되겠죠. 자, <clears throat> 앞에 시연은 E 마이너하고 반음 악기는 F조를 썼습니다. 여기서 공부는 A 마이너하고 반음 A 샵을 쓰겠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악곡에서 G가 많이 나와요. G가 몇 군데 나오는데 우리가 마이너 악기에서는 G 샵이 있죠. 그래서 G를 불려면은, G를, 솔을 불려면은 우리가 A 마이너에서 C조에 가서 솔을 불든지 아니면 A 샵조에서 라를 불든지 하면은 그게 G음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A 마이너 쓸 때 C를 보통 안 쓰고 A 샵을 많이 씁니다. 그래야 하모니카 반음 올라가는 게 편합니다. 자, 그래갖고 이거 여기서 이제 A 마이너하고 A 샵 갖고 이걸 이제 공부할 건데, 그러면 고고 리듬은 뭘 갖고 할 거냐? A 샵 갖고 한번 해보죠. 고고 리듬은 한 마디가 이제 이게 4분의 4박이잖아요. 쿵짜자, 그래? 첫째 박이, 둘째 박이 자자, 셋째 박이 쿵짜, 넷째 박이 짜자자자. 이게 고고 리듬의 기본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온음표로 연습을 해보면은, 이런 연습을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라시가 이게 그래봐야 8번인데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호흡이 딸리시는 분들은 하모니카 부는 호흡을 잘못 쓰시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뭘 연습하면 도레미파솔라만 부는데 반드시 누워서, 반듯하게 누워서, 사람이 누우면 복식호흡이 됩니다. 누워서 도미 솔은 내부는 음은 10초, 레파라는 7초를 불어보세요. 그렇게 그게 잘 되면 그다음에 호흡을 늘리는 거예요. 도미 솔은 15초, 레파라는 10초. 그래서 이러면 자꾸 하시면 늘어나요. 그러면 또 늘려요. 도미 솔은 20초, 레파라는 15초. 그 정도까지 이렇게 늘려놓으시면은 하모니카 소리가 본인도 모르게 좋아져요. 그래서 가끔은 25초, 20초, 도미솔은 25초, 레파라는 20초, 이런 연습을 꾸준하게 해주시면 하모니카 소리가 좋아집니다. 자, 그러면 그거 2분음표 두 개 들었습니다. 한마디에 도 2분음표, 레 2분음표 이렇게 들었을 때 부는 방법. 자, 이렇게 이게 연습이 되면 그 다음에 4분음표 4개가 들어갔을 때 어떡하나. 도레미파가 한마디에 도 갖고 쿵짜자, 레 갖고 차자, 미 갖고 쿵짜, 파 갖고 차자차자 이렇게 되겠죠. 자, 4분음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리듬을 공부하면 그것 또한 재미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고 리듬을 5음표, 2분음표, 4분음표로 연습을 하시고 전주 들어가 보죠.
자, 전주가 라미라도 시시미입니까? 따라다리단딴딴 기차 소리를 비슷하게 흉내낸 것 같아요. 그쵸? 우리가 하모니카, 마이너 하모니카에서 라가 내불고 또 솔을 내불죠. 라하고 솔을 반삼도로 해서 기차 소리 흉내를 한번 내보고 들어가는 게 들어가면 어떨까요? 이게 한번 전주를 제가 천천히 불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제 그 둘째 줄 끝에 말이에 반삼도로 이렇게 하는 걸, 이렇게 부르는 걸, 이걸 그냥 반삼도로 잡고 촉촉 이렇게 불었어요. 이걸 축축으로 불면서, 그죠? 그렇죠? 이거를 그냥 반삼도로만 끊어서 불지 말고 그런 식으로 촉촉을 하든지 축축을 하든지 해가지고 소리 예쁘게 내는 그걸 한번 공부하셔서 여러분들 걸 만들면 좋겠습니다. 다시 전주를 다시 한번 불어보죠. 그렇죠? 촉은 그 다음 마디 한 박을 간 거죠. 자, 그래서 이 전주를 예쁘게 불면, 그렇죠? 예쁘게 불면. 여기서 이제 첫째 줄의 넷째 마디에 비긴 스텝이 있죠. 파미레가 파는 8분음표, 미가 4분음표, 레가 8분음표. 이건 미를 8도순. 그래서 이 파를 잡타고 불든지 아니면 그냥 싱글로 불든지 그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노래 들어갑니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그렇죠? 자, 앞에 차태고 첫박 갔으니까 고단박은 싱글이나 그렇죠. 그 셋째 박, 4분의 4박에서 첫째 박은 8도, 둘째 박은 잣, 셋째 박은 8도, 넷째 박은 잣, 이렇게 고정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코스모스는 이건 이제 싱글이죠. 자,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둘째 마디가 미, 미파, 미래인데 그대로 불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되는데, 자, 미파 미래를 미래 뒤에 미래를 다시 미파 미래로 반복을 시켰죠. 풀어서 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그 8분음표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16분음표 미파 미래 불 때는 호흡을 입으로 잡고 있으려고 그러지 마시고 코로 호흡을 바꿔주세요. 사람이 입하고 코하고 바뀌었기 때문에 코로 호흡을 바꿔주면 입에서 자동적으로 호흡이 바뀌어지면서 입을 통하는 호흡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소리가 예뻐집니다. 자, 고다막절 나갑니다. 정든 고향 역. 자, 여기 정든 고향역을 앞에는 이제 정, 이게 두 번째 방이면 싱글 8도 싱글 갔는데 여기는 그냥 차차차차 이렇게 가는 것이 또 예쁘더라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끝에 오브리카트가 미파미레 도레도시 아니면 뭐 솔라소파미포 이런 그 오브리카트는 이런 장식은 가요에서 수도 없이 나옵니다. 자, 이것도 예쁘게 보려면 코로 호흡을 바꿔주세요. 하모니카 소리를 입에다 대고 하지만 호흡을 코로 해주시면 입이 자동적으로 따라가면서 입을 통하는 호흡이 줄어들기 때문에 예뻐져요. 자, 이 악절 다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부르시면 되겠죠. 자, 다음은 3악절 갑니다. 3악절. 이쁜이 곱뿐이 모두 나와 반겨. 그렇죠? 자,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둘째 마디가 그 C가 점사분음표, 그리고 도시가 16분음표인데 이걸 2분음표 불듯이 원래대로 불면 이렇게 불어도 좋지만 여기서는 좀 바꿨죠. 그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 부점이 있는 데는 조금 다른다고 다르게 강조해서 부는 것도 괜찮겠죠. 반겨주겠지. 그렇죠? 그렇게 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둘째 마디를 CCC인데 이걸 8도로 끊었어요. 그 다음에 끝에마다 도시를 도시 도시로 했고, 자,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그렇게 불었어요. 자꾸 불면서 어떻게 하면 소리가 예뻐지나 고민하면서 그렇게 부십니다. 달려라 고향열차. 그렇죠? 자, 철저하게 쿵잣 쿵잣 그렇게 했죠. 네 박을. 다시 한번 보여요. 그렇죠? 그렇게. 자, 설레는 가슴 안고 여기를 조금 바꿨습니다. 여기를 좀 바이브레이션을 해도 좋고, 근데 반잠도로 해서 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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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렇게 살짝 끊어주는 기분으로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그렇죠? 그 다음에 눈 감으면 쿵짜라짜짜 이렇게 갔죠. 자, 그 다음 악절 나가보죠. 그렇죠? 앞으로 공부하신 대로 그냥 불면 되겠죠. 굳이 여기서 잔소리를 또 드린다면 첫 마디는 파, 파, 솔, 파, 미, 파 여기를 호흡으로 바꾸냐. 그렇죠? 그렇게 코호흡으로 바꿔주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8악절. 그 다음 그리운 나의 고향. 여기서 셋째 박, 넷째 박을 트릴로 했죠. 그렇게 해갖고 다시 세뇨로 가면 되겠죠. 이 곡은 뭐죠? 트로트 문용은 1절, 2절을 다른 데로 뭐 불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없어서 그 앞에 시연도 그냥 1절만 하고 말았습니다. 끝날 때 그리운 나의 고향역 하면서 끝날 때 하고 처음으로 8도 공유배설을 했습니다. 자, 고향역. 오늘은 고향역 공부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트레몰로 하모니카는 멜로디와 반주, 반주에서 대표적인 게 쿵과 잣, 이걸 할 수 있는 입 모양을 평소에 만들어 놔야 그게 연주가 잘 되겠습니다.